자, 칠리즈 미국 프로 스포츠 시장 상륙, 뉴저지 HNL 내셔널 아메리칸 하키 리그인가 뉴저지 데블스와 파트너십. 자, 스포츠 팬덤 기반의 블록체인 핀테크 기업 칠리즈가 유럽을 넘어 미국 프로 스포츠 구단으로 시장을 확장했다고 합니다. 칠리즈는 3일 미국 북미 아이스 하키 리그 소속 뉴저지 데블스와 마케팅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밝혔다. 칠리즈는 그동안 FC 바르셀로나, AC 밀란, 파리 생제르맹, AC 밀란 등 유벤투스도 있죠. 주요 유럽 리그의 top tier 구단들과 파트너십을 통해 팬 토큰을 발행해왔지만 미국 프로스포츠 구단과의 계약은 이번이 처음이다. 점점 더 확장하고 있어요, 칠리즈. 칠리즈 차트 보면은 칠리즈 차트 이때 강력한 힘을 모아서 요 구간까지는 올 뻔 오는데 다음에도 또 요 구간까지 올 확률이 높아요. 세 번째 다시 맞고 떨어졌다 다시 올라갈 확률이 있거든요. 비트만, 물론 가정은 비트만 잘 된다면. 그리고 여기서 지지하고 있죠. 이 매물대가 엄청 엄청 두터워서 이 매물대 아래로 하락하기는 진짜 힘들어요. 근데 만약에 이 매물대 아래로 하락했다 그러면 다시 올라가는데도 상당한 힘이 필요하겠죠. 그죠? 일봉으로 봤는데도 여기에 상당한 힘이 모여 있다. 그죠? 그 대신 이 부분을 넘고 지지하고 올라서면은 아무리 하락해도 여부반에서 무조건 반등이 올 수가 있다. 차트적으로도 지금 괜찮아요. 그리고 트위터 같은 것도 봐도 Oh, what an epic month of Chiliz of Street. 아, 졸라 좋다 이 소리예요. Epic. 아, 졸라. 이게 에픽하이랑 다른 거예요. 옛날에 그 어느새 빗물이 이거 에픽 건가? What a epic month. 그리고 칠리즈는 다른 구단과 지금 협업하면서 일을 하고 있죠. 칠리즈. 그죠? 4월 30일, 4월 30일 하루에도 뭐 엄청 일을 하고 있네요. 칠리즈. 이런데 이제 다 아무리 scam이라도 일하는데 좀 돈을 좀 투자할 수가 있지. 그죠? 바르셀로나 아이스 하키 리그 그거네. 칠리즈는 일단 현재 소시오스 플랫폼을 이용하기 위해 사용되는 ERC20 이더리움 기반 디지털 자산이에요. 팀을 볼까? 팀이 안 나오네. Scam인가? 팀이 안 나오네. 근데 제가 한번 예전에 봤었는데 팀에 뭐 괜찮고 그리고 뭐 팀 초기 투자자는 바이낸스랑 중국 부호예요. 부호는 중국에 있다. 안 나오네 근데 팀이. 잠깐만. 여기 들어가면 나올라나?
자, 이런 토큰들이 있죠. 파리 상제르맹이랑 유벤투스는 없네. 업비트에 있는 게 이 토큰이 아닌가? UFC도 있고, 자, 캐리어 똑같이 나오고, 팀 왜 안 나와? 팀. 사람을 봐야 되는데, 뭐 주식이나 뭐 코인이나 사람이 중요해요. 사람이. 특히 작은 기업일수록 경영자 마인드가 진짜 중요합니다. 크는 기업들 보면은 경영자 마인드부터가 살아있어요. 칠리즈 토큰 분배는 자, 토큰 세일로 판매한 거죠. 그리고 advisory, 추천 보드, 초기 시드, 전략적 토큰, user base, 마케팅 15% 이런 식으로 토큰이 구성되어 있어요. 근데 팀이 안 나오네. 팀이 중요한데. 뭐 팀 이거 scam 아니야? 씨, 나중에 <laughs> 뭐 되면 보는 칠리즈 일단은 좋다.